할렐루야. 네, 오늘의 시간은 하나님의 큰 은혜가 가득 넘치는 은혜 복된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부터 이제 대림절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대림절 첫 주가 되고요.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그 절이 이제 대림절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성탄절까지 4주 동안 우리가 이 대림절을 기대하며 또 기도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기다리는 마음으로 우리가 주님의 오심을 기다립니다. 한 주 한 주 촛불을 하나하나 켜게 되고요. 오늘도 우리가 촛불을 하나 켰지요. 주님의 강림, 주님이 오실 그날을 소망하는 그 소망의 촛불을 우리는 밝혔습니다. 그래서 한 주간 한 주간 지날 때마다 이 촛불이 하나하나 켜지면서 주님이 우리에게 더 가까이 더 가까이 오시는구나, 그러한 믿음으로 여러분 한 주 한 주 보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전후 좌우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 나눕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한 번 더 인사 나눕시다. 당신은 나의 기쁨입니다. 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목수와 그리고 그 제자가 함께 큰 숲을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들이 한참 숲을 지나가다가 아주 크고 아름다운 떡갈나무 하나를 보게 돼요. 그 떡갈나무를 보고 목수가 제자에게 이제 물어보게 되는 거예요. 너는 이 무엇 때문에 이 나무가 이렇게 크고 거대할 정도로 아름답게 성장했는지 알 수 있냐? 이 떡갈나무를 보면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제자는 고민을 하다가 모르겠습니다, 스승님. 왜 그렇습니까? 라고 이제 물어봅니다. 자, 목수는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떡갈나무는 아무 유용하게 쓸 수 없기 때문에 그렇다. 이 나무가 만일 쓸모가 있었다면 이미 오래전에 베어져서 탁자나 의자로 만들어졌을 것이다. 그러나 이 떡갈나무는 아무 쓸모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크고 아름다운 나무로 자라나서 이제는 이 나무의 그늘에 앉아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나무가 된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한 해를 돌아보며 참 우리는 수많은 아픔이 있었다라고 아마 생각을 하실 겁니다. 때때로는 참 이 시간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다, 이 시기에만큼 벗어났으면 좋겠다는 순간들이 참 많았을 거예요. 그리고 고통의 시간, 내가 힘들었던 힘겨운 시간, 이런 것들을 생각하기보다는 정말 행복했던 시간, 그리고 참 편안했던 시간, 소위 말해서 내가 참 잘 나갔다라고 말했던 그 시간들, 그런 시간들을 생각하며 그때가 계속되었으면 좋았을 텐데, 우리는 그런 마음을 갖는다는 말이죠. 여러분, 오늘은 2024년도 마지막 달인 12월이고 또 12월 중에 첫 시작하는 날이면서 첫 주일이 됩니다. 여러분, 지난 한 해 어떠했나라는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충분히 부족함 없이 만족합니다, 이렇게 대답하시려는가요? 아니면 너무 아쉬운 부분이 너무 많다, 이렇게 대답하실까요? 내게 정말 새로운 뭔가가 일어났으면 좋겠는데 하는 그러한 생각들을 혹시나 해보셨나요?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에겐, 여러분들에겐 반드시 새롭고 멋진 날들이 온다는 것을 여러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생각해보면 많이 아쉽죠. 또 때론 기억하고 싶지 않은 날들도 있었을 것이고요. 그리고 아까 처음에 얘기했듯이 벗어나고 싶었던 그런 고통의 순간들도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지나고 보면 그런 날들이 모여서 참 아름답고 멋진 모습을 갖추게 된다는 겁니다. 왜일까요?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우리가 생각하는 고통의 시간, 참 힘겨운 순간들, 벗어나고 싶은 그 기억들, 그런 시간들을 하나님께서는 그냥 버려두시지 않고 오히려 그 시간 하나하나를 하나님께서는 선한 일로, 하나님의 선한 역사로 바꿔주셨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난날 기억하고 싶지 않았던 그 순간들이라 이야기하지만 돌이켜보면 그 순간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아름다운 이 모습을 우리는 이룰 수 있었구나 라고 고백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치 떡갈나무가 누구도 아이 저 나무는 쓸모가 없어, 저 나무는 베어봤자 아무런 쓸잘데기 없어 라고 이야기하면서 지나쳤지만 훗날 보았을 때 모두에게 쉼을 주는 아름다운 나무로 성장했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렇게 역사하시고 우리의 인생을 아름다운 모습으로 바꿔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기다리는 그 기다림 속에 특별히 예레미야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예레미야의 말씀은 이스라엘과 유다의 회복을 전하는 말씀이에요. 또 우리가 특별히 그 가운데 함께 읽은 이 본문은 이스라엘과 유다를 회복시키기 위한 하나님 계획의 핵심이 되는 말씀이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예레미야 33장 14절 말씀 우리가 본 말씀에 보게 되면 어떻게 시작되고 있는가 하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면서 뭐라고 시작합니까? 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보라, 보라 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보라, look, see라고 이야기해요. 원어로 보면 힌네라는 단어입니다. 힌네, 어떤 의미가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그 주의를 바꾸는, 환기시키는 그러한 감탄사입니다. 마치 우리 부모들이 아이들을 향해서 얘들아 여기 봐봐, 혹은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항상 주위가 어수선할 때 뭘 어떻게 이제 환기를 시키죠? 주목하며 하죠. 주목, 여기 봐봐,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바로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분위기를 바꾸는 거예요. 보라, 보라. 무슨 분위기를 바꾸느냐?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어려움과 고통이 있을 것에 대한 예언이 이때까지 계속 이어져 왔었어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 분위기를 완전히 바꾸는 겁니다. 보라, 그 전에 고통과 분명한 심판이 있었을 것에 대한 이야기였다면, 그리고 암울했던 암울한 시간에 대한 말씀이었다면, 이제는 그 순간들이 다 뒤바뀌는 겁니다. 그 암울했던 시간들이 뒤바뀌는 순간의 말씀을 선포하는 겁니다. 절망 속에 있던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예전에 말씀하신 회복의 말씀을 이제는 상기시키면서 분위기를 바꾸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비록 고난 중에 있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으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라 하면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에겐 어떻게 적용으로 다가올까요? 이 말씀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라 이야기한 것처럼 누구야 보라, 성현아 보라, 권사야 보라. 이 보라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내게 뭐라고 이야기하시냐? 보라, 내가 일러준 선한 말을 성취할 날이 이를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내 생각에 힘이 들었고 어려웠던 일이 있었더라도 하나님께서 보라, 이제는 소망을 품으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뭘 하시겠다고 이야기하냐면 주님이 일하시겠다, 이제는 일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여러분 회복의 선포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15절에 보게 되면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한다. 누구를 지칭하는 걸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선포하는 그 말씀의 의미가 우리에게는 어떻게 다가오느냐? 예수를 통하여서 너희를 회복시키겠노라는 선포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약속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반드시 이루시겠노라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이미 우리와 함께 하시며 그 뜻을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의 선한 일들을 이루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무런 쓸데없는 인생이었다, 아무런 쓰잘데기 없던 시간이었다라고 말하는 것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셔서 그 시간을 선한 일로 바꾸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레미야 33장 14절에서 하나님께서 성취하리라 라고 말씀하셔요. 성취할 날이 이를 것이다. 성취할 것이다 라는 이 말씀은요, 선한 언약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무엇을 성취하겠다는 말씀이냐면 하나님의 일을 성취하겠다는 거예요. 다시 이야기해서 너희를 통해 하나님의 선한 일을 이루겠다는 겁니다. 조금 더 직접적으로 나를 통해 하나님께서 선한 일을 이루겠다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이루심의 모습이 16절을 보면 이렇게 쓰여져 있는데 새 번역 성경으로 가져왔습니다. 한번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그때가 오면 유다가 구원을 받을 것이며 예루살렘이 안전한 거처가 될 것이다. 사람들이 예루살렘은 주님은 우리의 구원이시다 하는 이름으로 부를 것이다. 아멘. 여러분, 지금 현재 예루살렘은요, 포로된, 황폐화된 그러한 곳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뭐 어떻게 변한다고 이야기합니까? 예루살렘은 주님은 우리의 구원이시다. 주님은 우리의 구원이시다.
고통 속에 허덕이는 이에게 이 말씀이 어떻게 들려지겠습니까? 더 이상 그 고통이 너를 힘들게 하지 않을 것이다. 왜요? 주님이 너의 구원이시니까. 네가 고민 속에 많이 있구나. 이제는 그 고민이 해결될 것이다. 왜요? 주님이 너의 구원이시니까. 나의 아픔이 가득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너의 구원이기 때문에 너의 아픔은 이제 떠나갈 것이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주님이 우리의 구원이시다라는 그 고백은 바로 이제 내가 가지고 있던 아픈 모습들, 내가 가지고 있던 후회되는 모습들, 내가 가지고 있던 모든 고통들이 이제는 벗어나고 하나님께서 구원시켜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로 바꿔주시리라는 소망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매일같이 이렇게 고백하세요. 주님은 나의 구원자시다. 주님은 나의 구원자시다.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그래, 주님은 나의 구원자시다. 그러니 이 어려움은 떠나갈 것이다. 그 믿음으로 고백하십시오. 나의 아픔이 있을 때 그래, 주님은 나의 구원자시다. 나의 아픔이 구원자 되신 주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이다. 이런 믿음으로 고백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크게 고백해 봅시다. 주님은 나의 구원이시다. 주님은 나의 구원이시다. 다시 한번 더, 주님은 나의 구원이시다. 자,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주님은 당신의 구원이십니다. 인사 나눕시다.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꼭 고백하시고 선포하십시오. 주님은 나의 구원이시다. 주님은 나의 구원이시다. 믿음으로 고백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사도 바울은 초대교인들에게 함께 흠없는 거룩함을 이루기 위해서 뭐 하라고 이야기하냐면 기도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기도하라. 우리가 서로 기도하여 서로를 지지해주는 버팀목이 되어서 그 어려움을 함께 이겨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초대교회 가운데에 그들의 로마의 압제, 그들의 고통 가운데 있는 그 모든 순간들을 너희들 혼자 홀로 그 어려움을 이겨내지 말고 함께 기도하여서 사랑으로 기도하여서 그 어려움을 이겨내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삼나무라고 있어요. 삼나무. 이 삼나무는 높이가 40m까지 자란다고 해요. 그런데 뿌리는요, 채 2m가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높이에 비해서 뿌리가 상당히 얕죠. 그런데 이 삼나무의 특징은 뿌리가 상당히 얕게 내린 것 같은데 그 뿌리가 서로를 붙잡으며 지지한다고 그래요. 얕지만 서로 그 뿌리로 엉켜 지지합니다. 그래서 거센 바람이 불 때에도 흔들리지 않도록 버팀목이 되어주고, 누구 어떤 나무가 영양분이 부족하면 그 뿌리가 서로를 영양분을 공급해주는 그러한 역할들을 감당해 나간다고 합니다.
그렇게 얕은 뿌리를 가지고 있지만 든든히 서 나아가며 아름다운 나무들로 성장해 나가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그래요. 거센 바람이 불 때 여러분 혼자 힘으로 버텨나가려고 한다면 참 힘이 듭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나의 손을 붙잡고 함께 힘을 내준다면 그 바람도 이겨낼 수가 있는 겁니다. 서로에게 기도한다는 것은 바로 서로에게 버팀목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바로 우리에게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어려움이 있다면 서로가 서로를 위해 기도하여 버팀목이 되어주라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구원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는 믿음으로 우리가 기다려야 합니다. 그런데 그 기다림은 혼자 기다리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기다릴 때에는 함께 기다려야 합니다. 주님의 구원이 나에게만 이루어진다는 것이 아니라 나뿐만 아니라 옆에 있는 이웃에게, 함께하는 가족에게 함께 이루어지리라는 그 믿음으로 기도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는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 자신을 위해서는 열심히 기도하잖아요. 내 자신을 위해서는 열심히 기도하잖아요. 이제는 내 자신이 아니라 서로를 위해 기도해야 돼요. 옆에 있는 이웃을, 사람을, 성도를 위해서, 내 가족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한 번 더 인사 나눕시다. 당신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인사 나눌게요. 네, 여러분 고백하셨으니 꼭 기도하셔야 됩니다. 네, 새벽에도 잠시 나누었지만 많은 기독교인들이 많이 하는 거짓말 중에 하나가 기도하겠습니다라는 것이 우리 기독교인들이, 그리스도인들이 하는 거짓말 중에 대표적인 거짓말이라고 해요. 거짓말해서는 안 되잖아요. 그죠? 기도하겠습니다 이야기하셨으니 반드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꼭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 같이 가라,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구원을 이루는 것은 빨리 가는 것이 아닙니다. 함께 끝까지 인내하여 가는 것이 구원을 이루는 길입니다. 높은 산에 나무 한 그루만 있다면 누가 그 산을 아름답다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 산에 각양각색의 나무들이 있기 때문에 그 산이 아름답다라고 불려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함께 기다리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부터 이제 주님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최소한 한 사람을 위해서 꼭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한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그 기도가 나 혼자만이 아니라 그 기도하는 사람의 버팀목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기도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레미야에서 말씀하셨더니 하나님께서 나에게도 말씀하신 보라 내가 반드시 이루리라는 그 말씀이 성취될 줄로 믿습니다. 자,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며 대림절을 보내게 됩니다. 이 대림절 한 주 동안 여러분, 주님이 내 지나온 아픔의 시간을 헛되게 하지 않고 아름답게 하시리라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렇게 결코 하나님이 우리를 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이제는 서로를 위해 기도하십시오. 한 주간 한 사람, 최소한 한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한 사람 놓고 기도하다 보면 또 다른 누군가가 아마 떠오르게 될 것입니다. 누구 먼저 기도할까? 내가 지금 누구를 위해서 기도할까? 고민이 되신다면 먼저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같이 사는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와 함께하는 그 사람, 그 사람을 위해서 먼저 기도하세요. 그리고 옆집, 앞집, 뒷집에 있는 이웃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이름은 몰라도 얼굴은 알지 않습니까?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옆에 있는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면 벌써 세 사람이 됩니다. 한 사람 이상 기도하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면 여러분, 그 기도가 분명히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나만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면요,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겁니다. 그 일은 반드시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기도할 때에, 기도하며 기다릴 때에 주님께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선한 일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찬양할 텐데요. 주만 바라볼지라 우리 함께 찬양할 때에 주님께서 내 인생을 아름답게 만들어 주십니다. 주님은 나의 구원자시기 때문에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에 주님은 나의 구원자시다라며 선포하며 반드시 이 아픔에서 곧 벗어나고 이 고통에서 벗어나서 반드시 하나님께서 나를 오히려 아름답게 변화시키리라는 믿음으로 여러분, 내가 한 주간 동안 주님은 나의 구원이시다, 오직 주님만 바라보아야지, 그러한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 함께 나눴던 것처럼 우리가 함께 서로 기도하여서 버팀목이 되어주는 그러한 삶을 살겠노라고 결단하며 또 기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주만 바라볼지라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인 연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인 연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바라볼지라. 아멘. 우리 1분간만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주님은 나의 구원자십니다. 내가 어려울 때에 그 어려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내가 환난 가운데 있을 때 그